삼 장 심리학의 위험성들. 사단은 마음을 연구하는 학도임. 수천 년 동안 사단은 인간의 마음의 특성들에 대하여 실험해 오고 있기에 매우 잘 알고 있다. 그는 이 마지막 시대에 교활한 공작들을 통하여 인간의 마음을 그의 마음과 연결시키고 그의 사상으로 물들이고 있다. 그가 이 일을 아주 기만적인 방법으로 행하고 있기 때문에 그의 지도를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그의 마음먹은 대로 인도되고 있다는 것을 알지 못한다. 저 큰 기만자는 남녀들의 마음을 속여서 오로지 그의 음성만 듣게 되기를 바란다. 사단은 음흉한 술책의 대가임. 사단은 음흉한 술책들을 사용하여 인간의 마음에 영향을 끼치려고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다. 그의 마음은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마음이지만 지극히 높으신 분의 모략을 대적하고 무효로 만들기 위하여 그 모든 고상한 능력들이 비열한 목적에 사용되어 왔다. 그는 변장하고 다가옴. 사단의 계획들과 간계들이 도처에서 우리를 유혹하고 있다. 우리는 그가 유혹의 동기와 성격을 은폐한 채 변장하고 우리에게 다가온다는 것을 항상 기억해야 한다. 그는 우리가 그인 줄 알아볼 수 없도록 겉으로는 순결한 천사의 두루마기를 입은 채 빛의 옷을 입고 온다. 우리는 속임을 당하지 않도록 매우 조심하고 그의 술책들을 면밀하게 살필 필요가 있다. 정신에 속하는 과학의 오용. 오늘날 회의주의와 불신의 사상이 과학이라는 의상을 걸치고 나타나는 이 때에 우리들은 백방으로 경계하여야 한다. 대적 마귀는 이런 방법을 통해서 수많은 인간들을 속이고 있으며 자기의 뜻을 따르는 포로들이 되게 한다. 인간의 마음에 관계된 과학들에 대한 마귀의 활용은 실로 놀랍다. 바로 여기에서 사단은 뱀처럼 눈치채지 못하게 들어와 하나님의 작품인 마음을 타락시킨다. 과학의 분야를 통한 사단의 이러한 침투는 교묘하게 꾸며진 것이다. 골상학, 심리학, 최면술 등을 통로로 하여 사단은 이 세대의 인간들에 더욱 직접적으로 접근하고 있으며 은혜의 시기가 끝날 무렵에 행할 그의 독특한 능력을 가지고 역사하게 될 것이다. 허다한 사람들의 마음이 이러한 방법으로 중독되었으며 불신에 빠져버렸다.
한 사람의 마음이 다른 사람의 마음에 아주 경이적인 영향을 끼친다는 것이 믿어지고 있는 한편으로 모든 유리한 기회를 철저히 사용할 준비를 갖고 있는 사단은 교묘하게 사방팔방에서 활약하고 있다. 이러한 과학들에 전념하고 있는 사람들은 그것들 때문에 행해지고 있다고 그들이 단정짓는 위대하고도 선한 일들의 연구로 그것들을 극구 찬양하는 한편으로 악을 위한 큰 능력을 그들이 얼마나 소중히 여기고 있는지 거의 모르고 있다. 그러나 이 세력은 온갖 불의의 속임수를 가지고 온갖 이적과 거짓 기사를 미구에 행할 수 있는 세력이다. 사랑하는 독자여, 이런 과학들의 영향을 주의하라. 이는 그리스도와 사단 사이의 투쟁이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이다. 기도를 태만히 할 때에 사람들은 저희 자신의 능력을 의지하게 되며 유혹하고 자신의 권세들을 의식함으로써 인간의 칭찬을 받게 되는 경우가 허다하다. 인간의 마음을 다루는 과학들이 매우 높임을 받고 있다. 그런 학문들은 그것들 나름대로 가치가 있지만 사단은 영혼들을 기만하고 멸망시키기 위하여 자신의 강력한 매개물로서 이런 과학들을 붙잡아 이용할 것이다. 사단의 간계들이 마치 하늘로부터 온 것처럼 인정을 받으며 그는 그의 마음에 드는 경배를 받는다. 골상학과 동물 최면술로 말미암아 큰 혜택을 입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이 세상은 과거 어느 때보다도 더 타락했다. 이런 학문들을 통하여 덕성이 파괴되고 강신술의 기초가 놓여지게 된다. 사단의 일은 인간의 마음을 다른 데로 돌리는 것임. 사단은 곧바로 들어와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끼어들었다. 인간의 마음을 다른 데로 돌리는 것이 그의 일이며 그의 어두워진 그림자를 우리의 길에 가로놓아 우리가 하나님과 세상에 있는 도덕적 흑암과 부패와 엄청난 악을 분간할 수 없게 만든다. 그렇다면 그대는 그 문제에 관하여 무엇을 할 작정인가? 우리가 저 흑암을 그냥 내버려 둘 것인가? 그렇게 할 수 없다. 우리를 위하여 어두운 세상에 하늘 빛을 가져올 능력이 바로 여기에 있다.
그리스도께서는 하늘에 계시며 하늘의 빛을 가져오셔서 어둠을 몰아내시고 그분의 영광의 햇빛이 들어오게 하실 것이다. 그러면 우리는 부패와 오염과 더러움 가운데 있는 불결함을 보고 체념해서는 안 되며 그것을 항상 마음의 눈앞에 두어서도 안 된다. 우리는 그것을 바라보아서는 안 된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 무엇이 우리의 일인가? 그 일이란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주셨는지를 바라보는 일이다. 교활한 암시대 공개적이고 대담한 공격. 만일 사단이 그리스도교회에 대해서 공개적이고 대담한 공격을 가한다면 그것은 즉시 그리스도인들로 하여금 대적을 도망가게 만드실 수 있는 유일한 분, 그의 능하신 구원자의 발 앞으로 달려가게 만들 것이다. 그러나 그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하지 않는다. 그는 교활해서 그의 계획을 성취시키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가련하고 타락한 인간에게 광명한 천사의 모습으로 다가가는 것이라는 것을 안다. 이렇게 변장한 채 그는 안전하고 바른 길에서 떠나도록 유인하기 위하여 사람들의 마음에 공작한다. 그는 그리스도의 사역을 모조하여 자신의 권세와 주장을 확고하게 만들려는 야심을 항상 품어왔다. 그는 속임을 당한 죽을 인생들로 하여금 그리스도의 사역들과 기적들을 과학적 원칙으로 설명하도록 이끈다. 그는 그것들이 인간의 기술과 능력의 결과처럼 보이게 만든다. 그는 그와 같이 하여 많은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서 결국에 가서는 메시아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참된 믿음을 파멸시킬 것이다. 원기왕성한 청년들의 마음이 그의 특별한 표적임. 청년들의 마음을 사로잡아 그들의 사상을 타락시키고 그들의 정욕을 불붙이는 것이 이 마지막 날들에 사단이 행하는 특별한 일이다. 모든 사람들은 자유로운 도덕적 행위자들이며 그렇기 때문에 생각이 바른 통로로 흘러가도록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사단은 성령의 지도를 받고 있지 않은 마음을 통제함.
인류가 그토록 타락하였다는 것, 혹은 너무도 철저하게 악하며 하나님께 대하여 매우 적대적이라는 것을 믿는 사람은 별로 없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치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마음이 하나님의 영의 직접적인 영향 아래 있지 않을 때 사단은 그가 선택하는 대로 그것을 꼴지을 수 있다. 그가 통제하는 마음의 모든 추리 기능들을 그는 유격적으로 만들 것이다. 그는 기호, 견해, 호불호, 사물들의 선택과 추구 목표에 있어서 하나님께 정면으로 적대적이다. 하나님이 사랑이시거나 승인하시는 것에 대해서는 아무런 흥미도 없고 그분이 멸시하시는 그런 것들을 기뻐할 것이다. 그러므로 그들은 그분께서 혐오하시는 길을 계속 걸어가게 된다. 이로 인해 주님의 길 안에서 행하려고 노력하는 자들과의 쟁투가 빚어진다. 그들 진리를 대적하는 자들은 빛을 어둠으로, 그리고 어둠을 빛으로, 선을 악으로, 그리고 악을 선으로 부를 것이다. 아담의 때로부터 지금까지 사단은 하와를 속이는 데 거짓말을 사용했다. 그러고 나서 아담을 꾀어 범죄토록 하는데 그녀를 하수인으로 사용했다. 사단은 그 같은 거짓말을 받아들인 모든 사람의 마음을 장악할 때까지 키를 잡고 일하고 있다. 사단은 그때로부터 지금까지 가면을 쓴 채 사람들의 마음에 그의 공작을 계속 해오고 있다. 진리를 아는 자들이 특별한 표적임. 사단은 오도시키는 생각들과 모본을 들여옴으로써 진리를 아는 사람들의 마음을 혼란시키기 위하여 은밀히 일하고 있다. 그들이 회개하고 개심하지 않는 한 마음이 나뉘어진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 즉 주님을 섬기노라고 공언하지만 동시에 그들 자신의 계획, 그리스도께서 성취하시기 위해 자신의 생명을 바치신 바로 그 사업을 방해하는 계획을 수행하려고 책동하는 자들은 영혼의 원수에게 속게 될 것이다. 사단은 사람들의 마음을 논쟁적인 주제들을 통해 다른 데로 돌이킴. 원수는 여론을 분열시키고 우리 백성을 어떤 쟁론에 빠뜨리게 만드는 데 사용할 수 있는 주제로 사람들의 마음을 돌이키게 만들기를 좋아할 것이다.
한 마음이 다른 마음을 지배함. 사단은 자주 한 사람의 마음이 다른 사람의 마음에 대하여 발휘할 수 있는 그 영향력 가운데서 악을 위해 사용할 수 있는 한 강력한 매체를 발견한다. 이 영향은 너무도 유혹적이어서 그것으로 말미암아 꼴지음을 받고 있는 사람은 그 세력을 의식하지 못하는 경우가 흔하다. 하나님께서는 내게 이 악에 대하여 경고하도록 명하셨다. 선이나 악을 위해 사용될 수 있는 능력. 마음에 끼치는 마음의 능력은 성화되었을 때는 선을 위한 대단히 강력한 능력이 되지만 하나님께 적대적인 사람의 수중에 떨어졌을 때는 악을 위해서도 그와 똑같이 강력하다. 사단은 이 능력을 천사들의 마음에 악을 주입시키는 데 사용했으며 그는 그 일을 자신이 우주의 유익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게 만들었다. 기름 부음을 받은 그룹으로서 루스벨은 크게 높임을 받아왔었다. 그는 하늘의 존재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다. 그리고 그들에 대한 그의 영향력은 매우 강했다. 그들 중 다수가 그의 암시에 귀를 기울이고 그의 말을 믿었다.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으로 더불어 싸울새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저희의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한 사람의 마음만을 신뢰해서는 안 됨. 한 사람의 마음과 한 사람의 판단만을 신뢰해서는 안 될 것이었다. 왜냐하면 너무도 큰 이해가 걸려 있었으며 마음은 인간적인 연약성과 오류에서 벗어나지 못했기 때문이다. 너무도 완전하기 때문에 그릇된 동기로 움직이고 사물들을 그릇된 관점에서 볼 위험성이 없는 마음을 가진 사람은 아무도 없다. 사단은 방심하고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지켜보고 있음. 사단은 방심하고 있는 순간을 틈타 마음을 사로잡고자 지켜보고 있다. 우리는 그의 계략에 대해서 모르거나 그의 궤휼들에 무력하게 패배당하기를 원치 않는다. 그는 자신이 뿔과 발굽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묘사된 그림들을 보고 흡족해한다. 왜냐하면 그는 지성적인 존재이기 때문이다. 그는 한때 빛의 천사였다.
악한 천사들은 사람의 의지를 파멸시키려고 노력함. 만일 허락만 된다면 악한 천사들은 사람들이 그들 자신의 마음이나 의지가 전혀 없게 될 때까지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통제할 것이다. 유일한 안전은 저항하는 데 있음. 우리의 유일한 안전은 마귀에게 조금도 틈을 주지 않는 데 있다. 왜냐하면 그의 암시와 의향은 항상 우리를 해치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의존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그는 자신을 순결의 천사로 가장하고 위장된 유혹들을 통하여 우리가 그의 궤휼들을 눈치채지 못하게 만드는 방식으로 그의 계책들을 사용할지도 모른다. 우리가 굴복하면 할수록 우리에게 대한 그의 속임수는 더욱더 강력해진다. 그와 입씨름을 하거나 교섭하는 것은 안전하지 못하다. 왜냐하면 우리가 원수에게 유리함을 주면 줄수록 그는 더욱 많이 요구할 것이기 때문이다. 우리의 유일한 안전은 추측으로 이끄는 최초의 암시를 확고하게 물리치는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사단을 물리치고 넉넉히 이기는 자가 되기에 충분한 그리스도의 공로를 통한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다. 저항은 곧 성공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저항은 확고부동해야 한다. 우리가 오늘 저항하다가 내일 굴복하고 만다면 우리는 우리가 얻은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만다. 주제넘는 행위들을 피함. 무모하게 자신들을 위험과 위태로운 상황에 처하게 만들고 유혹에 노출시키는 사람들이 있다. 거기서 그들을 아무런 상해 없이 그리고 더럽혀짐 없이 구출해내는 데는 하나님의 기적이 필요할 것이다. 이는 주제넘는 행동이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시는 것이다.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고 세상의 구주를 부추긴 사단은 확고한 저항에 맞닥뜨렸다. 원수는 그리스도께서 약속된 능력에 의존하여 이 일을 안전하게 행할 수 있을 것이라면서 안전의 보장으로서 하나님의 약속을 인용했다.
예수님은 이 시험을 성경으로 맞서셨다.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치 말라. 그와 동일한 방식으로 사단은 그의 제안들을 정당화하기 위해 성경절들을 제시하면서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들이 가기를 요구하지 않으시는 곳들로 들어가도록 재촉한다. 참된 믿음과 추측. 우리는 무모하게 위험 속으로 뛰어들어가고 자연 법칙을 범하거나 하나님께서 사용하라고 우리에게 주신 신중함과 판단력을 무시하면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도록 분별 없이 하나님의 약속들을 주장해서는 안 된다. 이것은 진정한 믿음이 아니라 추측이 될 것이다. 사단은 세상적 영예와 재물과 인생의 쾌락들을 가지고 우리에게 다가온다. 이 유혹들은 다양하여 온갖 계층과 등급의 사람들에게 적응되도록 조정되며 하나님께로부터 떠나서 그들의 창조주보다는 자신들을 섬기도록 그들을 유혹한다. 사단은 그리스도에게 이 모든 것을 그대에게 주리라고 말한다. 이 모든 돈과 땅, 권세와 영예와 부를 내가 네게 주리라. 그러면 사람들은 매혹되고 속아 넘어가고 그들의 기대에 어긋나게도 꾀임을 당하여 멸망으로 들어간다. 만일 우리가 심령과 생애의 세속성에 빠져버린다면 사단은 흡족해 할 것이다. 악한 천사나 하나님의 천사 중 어느 한쪽이 사람의 마음을 통제함. 악한 천사나 하나님의 천사 중 어느 한쪽이 사람의 마음을 통제한다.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의 통제나 어둠의 권세 잡은 자들의 통제 아래 들어가게 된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어느 곳에 서 있는지, 대군 임마누엘의 피 묻은 군기 아래 서 있는지, 아니면 어둠의 권세 잡은 자들의 검은 깃발 아래 서 있는지 물어보는 것이 좋은 것이다. 우리가 굴복할 때만. 사단은 우리가 그에게 굴복하지 않는 한 마음이나 지성에 영향을 미칠 수 없다. 명민한 통찰력이 필요됨.
겨와 밀, 사단의 과학과 진리의 말씀의 과학을 구별하는 데는 명민한 영적 시력이 필요하다. 위대한 의사이신 그리스도께서는 그분을 영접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건강과 평안, 그리고 품성의 완전을 주시기 위해 우리 세상에 오셨다. 그분의 복음은 외적인 방법들과 행위들로 이루어져 있지 않다. 그러나 악한 일을 행하는 그 과학은 그런 일들을 통하여 처음에는 크게 복된 것으로 소개되다가 후에는 큰 저주거리가 될 수도 있다. 기도는 사단을 이길 것임. 믿음의 기도는 그리스도인의 큰 힘으로서 분명히 사단을 이기게 해줄 것이다. 그런 이유 때문에 그는 우리가 기도할 필요가 없다고 암시한다. 우리의 중보자 예수님의 이름을 그는 몹시 싫어한다. 그러므로 우리가 열렬한 기도로서 그분께 도움을 구할 때 사단의 군대는 비상이 걸린다. 우리가 기도하는 일을 등한히 하면 사단의 의도를 성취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 그렇게 되면 그의 거짓 이적이 더 쉽게 받아들여지기 때문이다. 그리스도를 시험하는 데서 거둘 수 없었던 성과를 그는 사람 앞에 자신의 기만적 유혹을 제시함으로 달성하고 있다.